아, 야간 경기장 킨다는 게 자꾸 까먹고 안 켜. 파워 슛! 이것도 해야지. 이것 좀 해주고 본선 가서 이거 좀 빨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을용형 이제 윙으로 갔어. 이 노래 뭔데 그냥 이렇게. 아, 이영재야 좀 해줘라. 아, 이 사람이나 패고 있네. 이 사람 패고 밟고.
밥 주면 막 좋아하고.
아, 이렇게 쳐 때려 저 새끼 자꾸 사람을. 얘 나 이 새끼야. 아, 뭐야 뭐는 개 같은. 지금. 그렇지.
Nice.
파워 슛. <laughs> 새끼들 그냥 개 같은 게임 씨놈들 그냥. 아, 이 비용. 자, 다시 천천히 가봅시다. 화내지 말고. 가서 그렇지! 이거야. 이게 개사기입니다. 필투 볼롤이다 가지고. 근데 이게 두 번씩 나와가지고 그 개처 망하는 거 아니면 웬만한 꼴이야. 어허. 바싹! 뼈스! 이게 Shift Q로 하는 모든 게 약간 좀 좋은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. 여러분들도 많이 쓰시고 이걸 좀. 아! 반칙! 뭐함 이 사람? 뭐야 이거? 왜 문을 열지? 뭐 개이득이긴 하네. 아, 야, 2단계 됐는데 왜 안 줘? 야, 2단계 됐는데 왜 안 줘, 새끼야. 야, 2단계 했는데 왜 안 줘? 야, 왜 이렇게 껌껌해 화면 미친. 엇가냐? 아, 야, 미친. 야, 진짜 안 보이는데 이건? 나만 이런가? 나이스. 아이고, 다 뗐는데. 아, 진짜 이게 진짜 개사기야. 막상에서 저런 게 잘 된다고요? 나는 왜 안 되냐? 아, 오비잖아, 이씨. 아니네? 죄송합니다. 나이스. 골키퍼 아예 반응을 못 해버리고. 파스! 아, 반칙인데? 반칙 아니야? 와, 피파 레전드 게임 역시. 아, 야간 경기장 킨다는 게 자꾸 까먹고 안 켜. 파워 슛! 빠샤! 이거야. <laughs> 나이스! 어허. 아, 저 굴리트 씨부랄 새끼.
Here to fall, 롤! 어허, 비매너. 아이고, 비매너라서 응징 한번 해드렸습니다. 응징 한번 해드렸. 따따따따따 따따따따.
닥쳐 이 병신 새끼야.
너도 페페냐? 나도 페페다. 아니야, 한 판 때문에 본선 못 가는 거는 진짜 존나 열받을 것 같은데. 잠깐 먹혔다 이거.